요즘 사람들이 실제로 선택하는 건 다릅니다. 검증된 반응과 꾸준한 판매로 고른 세 가지입니다. 3위 제품입니다. 은근한 인기와 높은 만족도를 가진 제품이에요. 2위 제품입니다. 데이터가 뒷받침하는 인기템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이유 있는 1위 선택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반복 구매가 많다마이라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당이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